이번 영상에서는 그 헤그너 톱날 교체 방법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헤그너뿐만 아니라 샤프맥스도 같은 방법입니다. 그죠? 이제 어떻게 했냐면, 기본적으로 헤그너 우리 예전 제품들에서는 퀵 클램프가 딸려오지 않고 일반 톱날 클램프 요게 4개가 딸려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는 상부, 하나는 상부, 하나는 하부로 사용해서 두 개를 톱날을 물려서 사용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냥 구미키라든지 외곽선만 따는 경우에는 큰 상관이 없었는데요. 그죠? 이제 우리가 작품 같은 걸 하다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많은 부분들 일일이 하나하나 톱날을 다시 집어넣고 다시 체결하고 다시 텐션 조절하고 따내고 또 빼고 넣고 빼고 넣고를 반복합니다. 그죠? 그 수백 개 또는 수십 개까지 이제 작업을 할 건데, 그럴 때 퀵 클램프가 아닌 우리가 일반적인 클램프 톱날 방식으로는 저런 우리 inlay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개선을 하셔야 돼요. 내가 방법을 찾고 좀 더 쉬운 방법. 기본적으로 헤그너를 쓰시는 분들이 톱날 교체 방법이 Z보다 많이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퀵 클램프를 쓰시면 되는데요 라고 말씀드리면 그래도 똑같던데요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왜 그럴까 싶어서 제가 좀 고민을 해보고 봤는데 조금은 잘못된 사용법을 사용하고 계셔서 그럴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톱날 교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꼭 이게 표준은 아닙니다. 이제 제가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어느 부분에서 속도가 많이 개선이 되고 또 조금은 불편함이 개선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거지, 이게 표준이 아니고 정해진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맞게끔 새로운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그 방법을 사용하셔서 sawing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일반적인 헤그너 제품에서 매뉴얼대로 우리가 톱날을 교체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매뉴얼대로 되어 있는 방법은 이 두 개를 사용할 겁니다. 그죠? 하나는 상부, 하나는 하부를 쓸 거고, 자, 먼저 하부를 먼저 연결할 겁니다. 그죠? 자, 가이드에 꽂고, 이 가이드에 보시면 톱날 방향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죠? 지금 보면 톱날이 얘가 하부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즉 위쪽으로 지금 톱날 방향이 가게끔, 즉 이 톱날을 보시면 자, 톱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는 지금 위쪽으로 지금 톱날이 꺾여 있죠. 그죠? 여기 하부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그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스크루스에 이렇게 장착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움직이면서 나무를 갖다가 끌고서 아래로 힘을 줍니다. 그러면 나무는 아래로 끌려 나가기 때문에 이 쟁반에 받쳐서 어떻게 해요? 나무가 딱 걸려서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톱날 방향은 아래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익숙해지시고 나중에 또 톱날에서 판이 덜 튀게끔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쌓으시면 톱날을 거꾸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쪽 부분이 많이 닿았다 그러면 거꾸로 하시면 또 이쪽 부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얘기고, 지금 같은 경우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인 톱날이 아래쪽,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하게 장착이 돼야 되니까 지금 하부 톱날 클램프에다 연결할 거니까 얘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반대로 돌아가야 되겠죠. 그죠? 반대로 돌아가고, 자, 그림을 보시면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림 보시면, 자, 톱날이 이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오게끔 해줘라 됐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 상태로, 자, 여기에 체결이 될 건데, 자, 대부분 체결을 하시는 분 보니까, 헤그너 동영상 매뉴얼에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꽂을 건데, 자, 이 홈에다 꽂을 건데, 홈에 꽂으면서 너무 꽉 밀어 넣으면 이 볼트에 받치게끔 넣게 되면 이 볼트를 돌리면서 이 톱날이 나중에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움직이게 되다 보니까 나중에 체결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확하게 가운데 오지 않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수직도 안 맞을 것이고 나중에 톱날이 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매뉴얼에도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톱날을 집어넣고 끝까지 집어넣어서 톱날에 이 볼트에 받치고 나서 그리고 약간 앞으로 당겨서 1, 2mm 정도 앞으로 당겨서 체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볼트를 조일 때 볼트와 같이 물려서 얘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자, 요럴 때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집어넣고 잘 집어넣고 이렇게 체결을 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 이 가이드대로 하게 되면 이렇게 집어넣고 맞출 건데, 자, 이게 움직임이 생깁니다. 그죠? 이렇게 손이, 그죠? 아무리 내가 잘 하려고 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옆으로 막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요 손가락을 여기에 받치십시오. 이렇게 받치고 톱날을 여기서 얘를 받친 상태 위에 올리고 이 손가락으로 꽉 잡아주시면 됩니다. 얘는 여기에 지지를 하시면 되죠. 그러면 내가 움직이고 싶어도 안 움직이고 딱 그 상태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요 손가락은 여기에 붙이시고 요 위에 얹으시고 요 손가락으로 이 톱날을 살짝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끝까지 밀었다가 받쳤을 때 약간 앞으로 당겨서 그리고 이제 돌리시는 겁니다. 그러면 톱날과 같이 돌지도 않고 얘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내가 딱 저기에 수직이 딱 맞았다, 정중앙에 맞았다 싶으면 바로 돌려서 체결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죠? 지금 같은 경우도 약간 굽었죠. 그죠? 약간 굽어서 약간 풀고 다시 조절을 한 다음에 체결을 하시면 정중하게 오게 됩니다. 됐죠? 그죠? 자, 이렇게 하부를 연결했다면 이제 상부를 연결할 건데요. 상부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똑같은 위치대로 들어갈 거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자, 이렇게 들어갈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꽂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 이 그림과 반대가 되겠죠. 그죠? 이 그림과 반대로 톱날이 왼쪽 방향으로 오게끔. 자, 이렇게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죠? 같은 방법 손을 받쳐주시고 여기에 딱 지지를 하시고 여기 꽂아가 끝까지 꽂아가지고 살짝 빼십니다. 그리고는 딱 고정해 놓고 볼트를 바로 쪼아 주십니다. 되시죠? 그죠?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매뉴얼에 있는 내용대로 상하부를 연결을 했고요. 그죠? 이렇게, 그죠? 자, 이제 톱날이 앞으로 보게 하고 휜 방향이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가게끔 해서 여기 하부로 오고 요거 상부로 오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끼우시고 아래쪽 부분에 자, 스프링 부분을 눌러서 얘를 걸어 주겠죠. 그죠? 아래쪽에 스프링 부분을 눌러서 걸어 주시고, 자, 걸어 주신 다음에 이제 상부 쪽도 마찬가지로 걸어 줄 겁니다. 그죠? 자, 상부도 보시면 이렇게 걸어 주실 건데, 자, 요걸 살짝 내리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끼워 주실 건데, 자, 끼워 주기 전에 여기 요걸 뉴럴이라는 명칭을 쓰던데요. 자, 여기 이제 우리 고정을 시켜주기 위한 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돌려서 여기를 눌러 주실 건데, 자, 매뉴얼대로 보시면 이걸 꽉 조이시면 안 돼요. 이걸 꽉 조이시면 얘가 움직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얘가 움직임이 있게 약간 공간을 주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체결을 하다 보면 정확하게 수직과 가운데에 체결을 하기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만약에 유격이 없다면은 내가 정확하게 여기에 딱 체결을 안 했는데, 자, 텐션 레버를 꽉 줘서 이걸 텐션을 줬다 그러면 톱날이 정확하게 수직으로 딱 내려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여기에 휘는 경우가 생겨요. 이 부분에서.
그러면서 얘가 만약에 고정이 안 됐다면 얘가 딱 이렇게 움직이면서 딱 수직을 잡아주는데, 만약에 이 고정이 되어버렸다면 얘는 딱 가만히 있는데 얘는 정확하게 수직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톱날이 휘어서 아래로 쳐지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움직임이 유격이 있다면은 혹시나 잘못 체결하더라도 얘가 약간 앞으로 나온다거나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정확하게 수직이 내려가게끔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얘를 고정을 시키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약간은 1mm 정도, 2mm 정도 여기에 공백을 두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되시죠? 매뉴얼에도 나온 내용입니다. 요거는 헤그너 매뉴얼에 이렇게 나오는 내용이니까 이렇게 체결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는 체결이 다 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텐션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그죠? 자, 텐션이 없는 상태에서 자, 요거 텐션 레버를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요걸 조절해서 텐션 조절 손잡이를 돌려서 텐션을 조절합니다. 그죠? 자, 거의 고음으로 갈수록 꽉 조여지는 거죠. 그죠? 너무 꽉 조이면은 나중에 sawing하다가 톱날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약간은 움직임이 생긴다고 보실 때 이 정도, 그죠? 생기면서 피아노 우리 기타음을 쳤을 때 땡땡땡땡 좀 맑은 소리 난다고 싶으면 이런 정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sawing을 많이 해보시면 이제 감이 오십니다. 이렇게 조절하시고, 자, 다 됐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판재를 올리고 sawing을 하겠죠. 그죠? 그죠? 자, 이거는 이제 외부만 딸 것 같으면 상관없습니다. 그죠? 외부만 딸 거면 이대로 그냥 쭉 따면 끝납니다. 자, 문제는 뭡니까? 안쪽 inlay 작업을 할 때, 자, 여기에 딸려면 어떻게 해요? 이 상태에서는 안쪽을 딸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분리를 해요. 그죠? 톱날을 집어넣고 다시 얘한테 체결해야 됩니다. 하지만 아까 우리 매뉴얼대로 할 것 같으면 얘를 빼서 여기 넣고 다시 할 건데, 만약에 그럴 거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얘 때문에. 그죠? 자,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헤그너 매뉴얼대로 이 방법을 쓰게 되면 inlay 작업은 사실은 힘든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inlay 작업을 하실 때 대부분 분들이 자, 퀵 클램프라는 걸 사용하실 거예요. 퀵 클램프라는 얘를 사용해서 inlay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죠? 얘를 사용하게 되면 얘보다는 훨씬 이 텐션 조절하는 게 편합니다. 그죠? 문제는 예전 제품에는 이게 포함이 안 됐어요. 요즘 제품에는 이게 이제 포함돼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사용하시면 좋은데, 만약에 지금 이 퀵 클램프가 아닌 예전 클램프를 사용해서 inlay 작업 하신 분들은 어떻게 사용하시냐면은, 자, 저도 옛날에 요걸로 사용할 때 보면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얘를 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는 자, 뉴로를 조정해서 얘를 꽉 잡아줬습니다. 꽉 잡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톱날을 바로 요소 분리했어요. 그래서 자, 조절 손잡이를 풀고 얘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위로 튕겨 올라가니까 얘를 안 움직이게 잡아주고 얘를 이 상태에서 돌려서 풀었습니다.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작품을 구멍을 홀 가공하는 데서 넣어주시고, 그죠? 자, 넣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합니까? 톱날을 다시 여기에 체결을 할 때, 자, 눌러서, 자, 체결을 하는데 여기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클램프 자체를 보시면 이게 앞뒤로 통과가 되어 있습니다. 통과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얘를 집어넣다가 어느 정도 잡으면 안으로 쑥 들어버립니다. 그죠? 통과해버립니다. 이 사이 간격으로, 그죠? 통과해버리고 얘가 또 이 양쪽에서 얘를 쪼아주면서 얘를 물어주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 쪼아주기 전까지 얘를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것도 가운데 정확하게 우리가 수직과 가운데를 딱 맞춰주고, 그리고 얘를 쪼아서 얘가 철이 꽉 물어줄 때까지, 쪼을 때까지 얘를 잘 고정해 줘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했을 때 내가 나중에 얘를 고정하겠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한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고 얘 두 손가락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깊이 잘 중심을 잡아 주시고 넣고, 그 다음에 어떻게 여기 가가지고 그 상태에서 쪼아서 꽉 물을 때까지 잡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딱 물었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고, 자, 손잡이를 해줄 거고, 자, 적당히 조절하고 손잡이를 해주고, 다시 텐션이 안 맞으니까 텐션 레버를 돌려서 또 조절을 할 겁니다. 그죠? 자, 적당히 돌려서 어느 정도 우리가 텐션이 생길 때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하겠죠. 그죠? 이제 됐다 싶으면 수행을 하겠죠. 그죠? 그리고 또 다른 홀 가공할 때 또 똑같은 방법이죠. 또 손잡이를 풀고, 자, 똑같이, 자, 위로 튕기지 않게 얘를 잡아주고, 또 얘를 풀고요. 그죠? 자, 풀고 다시 또 다른 홀에 집어넣고, 자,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주면서 양손가락 잡아서 또 가운데 올 때까지 정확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쪼아주고, 자, 다시 손잡이 체결해주고, 그 다음에 또 텐션 레버 돌려서 조절해주고 텐션 조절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나의 홀을 또 작업을 하고 또 똑같이 풀고, 자, 이 방법이 반복이 됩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면 상관없는데 이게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수백 개, 뭐 적게 하더라도 수십 개까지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이 텐션 잡아주고 톱날을 다시 끼우고 인레이 다시 홀에 끼우고 하는 이 작업, 이 시간이 실제 엄청나게 스트레스입니다. 그죠? 그리고 힘들기도 하고 나중에 시간도 많이 걸리겠죠. 그죠? 자, 그래서 나온 제품이 퀵클램프라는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퀵클램프와 얘 다른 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톱날 잡아준 부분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하지만 완전히 틀립니다. 어떤 방식이 틀리냐면, 얘 같은 경우는 뒤에 이렇게 막혀 있어요. 얘는요, 완전히 뚫려 있죠. 그죠? 그래서 톱날을 넣을 때 기본적으로 어떻게 나오시냐면, 얘가 들어가게 되면은 얘는 뒤로 쑥 빠지기 때문에 내가 항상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얘는요, 뒤가 막혀 있고, 자, 홈도 보시면, 자, 이렇게 가운데 올 수 있게끔 요 정도까지 딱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집어넣을 때 그냥 끝까지 꾹 밀으면 됩니다. 꾹 밀으면 더 이상 안 들어가는 데까지, 받치는 데까지 딱 넣게 되면 얘가 딱 가운데 부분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밀기만 하고 쪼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잘 가운데 부분을 딱 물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자, 얘는 이 볼트가 조이면서 이 어댑터가 오므려지면서 얘를 이 양쪽에서 물게 되는 방식입니다. 근데 얘는 어떤 방식이냐면요, 양쪽에 볼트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볼트가 따로 고정되어 있는 볼트가 하나 있고요. 자, 이 노브와 붙은 볼트가 여기서 요만큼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볼트가 두 개가 나중에 쪼게 되면 이 볼트는 왼쪽 고정되어 있고, 오른쪽 볼트에서 쪼게 되면 볼트와 볼트 사이에 얘가 톱날이 꽉 물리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얘를 넣을 때 아까처럼 얘 같은 경우는 이 볼트 아래쪽으로 넣어서 고정을 하는 방법이 아니고, 얘는 볼트와 볼트 사이까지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해서 얘가 고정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얘는 또 큰 특징이 노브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돌려서 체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손의 힘만으로도 체결이 가능합니다. 대신 조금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자, 그 특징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면은, 자, 기본적으로 얘는 체결을 할 거고요. 자, 퀵클램프는 체결을 하고 얘는 반드시 꽉 눌러서 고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얘가 돌리거나 했을 때 얘가 흔들림이 없겠죠. 그죠? 왜 그러냐면은 아까는 그럼 뭐 고정을 하면 안 됩니까? 하지만 얘는 구멍이 뚫다 보니까 내가 정확하게 위치를 잡기가 어려워요. 가운데. 근데 얘는 아까 말했듯이 뒤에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으면서 어느 정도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거기 끝까지 밀어 넣으면 위치가 거의 가운데 잡혀요. 그래서 밀고 그냥 쪼아서 딱 물려주기만 하면은 웬만해서는 가운데 잡힙니다. 그래서 얘를 고정해줘도 크게 문제가 되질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체결할 건데, 자, 이제 대부분 퀵 클램프를 쓰면은 많이 편해집니다. 그죠? 자, 하부만 연결을 해주고, 자, 퀵 클램프는 체결해 놓고 나중에 톱날 교체하실 때 이렇게 놓고 하부만 채워주고 톱날 방향 아래로 해서 하부만 채워주고 얘만 여기서 고정만 해주시면 바로 상부에 연결만 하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었다면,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상부에 고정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홀 가공해 놓고 홀 가공한 곳에서, 자, 홀에다 넣고요. 그 다음에 요걸 내리고, 자, 이제 풀어 놓고 홈에다가 끼울 겁니다. 자, 홈에다 끼울 거고 볼트 사이에 끼울 거니까 볼트 사이에 끼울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밀기만 하고요. 손가락으로 하나 눌러주고 밀기만 하고 얘를 쪼아주면 됩니다. 그죠? 쪼아주기만 하면 바로 물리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떡합니까? 손잡이를 체결해주고 텐션을 적당히 돌려서 체결해 주면 됩니다. 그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이제 하나의 홀이 작업이 되겠죠. sawing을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다른 홀에 작업을 할 때는 손잡이를 풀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눌러주고 튀면 안 되니까요. 탁 풀면 튀게 되니까 얘를 눌러주고, 자, 얘를 돌려서 풀 겁니다. 그죠? 자, 너무 꽉 조이면 또 풀기가 어렵습니다. 그죠? 자, 풀어주고, 자, 똑같이 또 하나의 홀에 집어넣고요.
자, 그리고 또 체결하겠죠. 자, 또 볼트와 볼트 사이에 잘 맞춰 가지고 얘를 집어넣을 겁니다. 그죠? 집어넣고 체결을 해주고, 자, 얘도 또 마찬가지로 텐션 조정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지금 여기서 볼트와 볼트 사이를 집어넣을 때 앞에서는 약간 밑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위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무슨 문제 생길까요? 내가 여기 넣을 때는 나중에 클램프를 쪼았을 때, 자, 얘를 눌렀을 때 느슨하게 쫄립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내가 아까보다 조금 더 높게, 자, 얘를 많이 좀 높게 해가지고 볼트를 쪼았다 그러면, 자, 얘를 쪼려고 하면 빡빡합니다. 문제 생기겠죠. 그러면 어떻게 또 노브를 풀고, 자, 텐션 손잡이를 돌려 풀고, 다시 얘를 또 체결하고, 또 텐션을 또 안 맞으면 텐션 또 조절해서 또 텐션 맞추고요. 자, 그래가지고 또 sawing을 합니다. 그죠? 자, 똑같이 또 다른 홀 작업하면 또 풀고 또 풀고, 자, 이제 어떻게 해요? 다시 또 홀을 집어넣을 거고 다른 홀에다 넣을 거고요. 또 와서 체결을 할 겁니다. 체결할 거고 또 쪼아주고, 자, 손잡이 또 체결할 거고, 또 텐션 안 맞으면 또 어떻게 해요? 또 조절해서 그 다음에 또 sawing을 하고요. 그죠? 자, 이런 방법을 반복하다 보면 뒤에 텐션 손잡이를 자꾸 만지게 됩니다. 그죠? 이 시간이 또 많이 걸리겠죠. 자, 그래서 이걸 단축하기 위해서 내가 정확한 위치에 딱딱 걸어주면 좋겠지만, 그게 내가 정확하게 넣는다고 해서 뭐 1mm, 2mm 정도의 오차가 안 생기는 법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오차 때문에 나중에 이런 레버를 돌린다거나 아니면 얘를 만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그런 걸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냐면은, 저는 자, 먼저 넣을 때, 자, 얘를 넣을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여기에 있는 요 볼트, 뉴를 볼트 제일 끝까지 올려버립니다. 그냥 얘를 넣어주고 눌러서 위에, 즉 여기 맨 위에 받칠 때까지. 그래서 여기 넣고 받치면, 받쳤다면은 어떻게 해요? 자, 눌러주고 얘를 넣고 눌러줘서 위에 받치다면은 그때 얘를 쪼고 있습니다. 얘를 쪼아줍니다. 그럼 얘는 계속 받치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변함이 없어요. 그죠? 늘 그 자리, 그 깊이만큼 들어가고 그 위에 딱 맞게 받치기 때문에 늘 그 길이만큼은 딱 들어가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텐션 손잡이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얘는 한 번만 딱 텐션을 딱 맞춰주면 끝납니다. 자, 텐션을 맞춰줬다면, 자, 이 상태가 됐다면, 자, 홀 가공하고 그 다음에 다시 다른 홀에 넣었다면은, 자, 풀고 얘도 풀고, 자, 다른 홀에 집어넣고 또 했다면 또 마찬가지겠죠. 집어넣고 머리가, 자, 끝에 받칠 때까지 또 밑으로 누르고요. 자, 넣고 눌러서 받쳤다면 다시 이 상태에서 바로 이 손으로 쪼아줍니다. 그리고 다른 거 손댈 거 없죠, 이제. 그죠? 자, 텐션 손잡이만 걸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저기에 요거 딱 맞춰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똑같은 길이로 딱 넣어버렸기 때문에 뒤에 텐션 손잡이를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텐션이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죠? 자, 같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홀 또 빼고, 자, 풀고, 자, 또 홀 집어넣고 나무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자, 걸고 밑으로 내려서 받칠 때까지 넣고요. 쪼아주고, 자, 얘만 돌리면 그대로 잡힌다는 거죠. 이 방법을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아까처럼 그냥 중앙에 집어넣고 다시 텐션이 안 맞으면 또 손잡이를 돌려서 텐션을 맞춰주고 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요령만 찾으면 됩니다. 그죠? 어떤 겁니까? 바로 여기에 맞춰줍니다. 그죠? 톱날 끝을 이렇게 맞춰서 항상 넣을 때 맞춰주기만 하면은 한 번만 텐션 조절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 이 레버만 작동시키면 된다는 겁니다. 이제 그 기준이 이제 여기에 딱 정확하게 받치게끔. 근데 톱날이 또 바뀌면 또 달라지더라고요. 눈으로 봤을 때는 다른 톱날과 얘 톱날이 길이가 똑같은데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나중에 하부를 체결할 때 깊이가 또 1, 2mm 변합니다. 그죠? 깊이를 또 내가 많이 넣을 때도 있고 조금 넣을 때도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길이의 톱날이지만은 나중에 이게 딱 맞췄는데도 하부 넣을 때 깊이가 또 틀려지기 때문에 1, 2mm 변하게 되기 때문에 또 텐션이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한 번은 톱날을 교체하게 되면 그 톱날 교체한 새 톱날은 한 번은 꼭 조절을 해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기준에 맞췄기 때문에 손잡이 레버만 걸어주시면 sawing이 바로바로 가능합니다. 텐션이 딱 맞게 되겠죠. 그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수십 개, 수백 개의 홀 가공을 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항상 홀을 집어넣고 자, 텐션 레버만 사용해서 바로바로 체결해서 sawing하고 또 풀고 바로 쪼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 톱날 교체 방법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1초, 뭐 말 그대로 한 2, 3초도 안 걸립니다. 그죠? 자, 그렇게 작업하면은 수백 개, 뭐 수십 개 할 때 굉장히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방법을 안 쓰고 계셨다면 한번 해보시고, 정 나한테 안 맞겠다, 나도 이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예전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죠?